내가 보여주고 내가 한 거는 이해하기 쉬워. 피실험자를 두고 알려주면 편해. 나도. 뒤로 빼면 안 되지. 멀리 빼야지. 멀리. 멀리 빼야지 더. 그렇지. 여기를 이쪽으로 빼는 거야. 다시. 난 그렇게 해봤는데 안 된다. 그럼 자세를 보내달라 하면 되지. 만약에 그래도 느낌을 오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십시오. 제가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쉬운 방법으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핏플렉스와 함께하는 프로팁 황철순입니다. 오늘의 주제, 어깨죠. 어, 어깨 운동에 대해서 일단 들어와 보시죠. 네. 가슴, 어깨, 등을 비교했을 때 어깨가 할 게 그렇게 많지 않은 게 아니라 의외로 굉장히 많아요. 다만 우리가 이제 어깨를 일상생활에서 잘 안 건드리기 때문에 그래요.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우리가 일상에서는 손이 머리 위로 가는 동작은 거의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손이 머리 위로 올라가는 동작은 힘이 들 수밖에 없어요. 뭐 프레스 종류도 덤벨 프레스도 있고 바벨 프레스도 있고 머신 프레스도 있고 뭐 밀리터리 프레스도 있고 behind neck press도 있고 뭐 케이블 프레스도 있고 어마어마하게 프레스 종류가 많은데, 이거를 다 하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루틴에 맞게끔 배분을 해서 나눠서 쓰라는 거지, 어, 운동 루틴은 절대 적은 게 아닙니다. 상체의 프레임, 형태를 결정짓는 건 제가 등이라고 얘기 드렸죠. 어깨 운동을 아무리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등에 두께감이 없다라고 하면은 어깨가 역삼각형이 나올 수가 없어요. 어깨 운동하고 가슴 운동 많이 한 사람은 미는 동작을 많이 해요. 그러다 보면 어깨가 자연스럽게 앞으로 이렇게 넘어오게 돼 있어요. 그럼 어깨가 더 좁아 보여요. 등에 탄력이 있으면 이 견갑골이라고 하죠. 이 날개죽지뼈를 이렇게 당겨줘요. 그럼 이렇게 펴지게 돼 있어요. 이 펴진 상태에서 어깨의 모양을 만들어주면 훨씬 더 역삼각형 같은 입체감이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상체의 형태를 결정지어주는 거는 등 근육도 중요하지만은 어깨에 도형미가 이제 추가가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멋있어요. 어렸을 때 보면 어때요? 로보트들이 항상 어깨가 각이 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어렸을 때 로망이 로보트 같이 강인함, 남자들의 이제 상징이었죠. 그게 이제 어깨 프레임으로 많이 이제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깨는 모양만 잡아준다라고 하면 사실상 뭐 어디 가서 어깨빵이라고 했을 때 밀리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상체에서 근육 명칭만 따지면 상체 근육에서 가장 큰 근육은 삼각근이에요. 모르셨죠? 전면 삼각근, 측면 삼각근, 후면 삼각근, 이 세 가지를 이렇게 펼치면은 어마어마해요, 근육량이. 쌀에라고 하면은 지극히 측면의 일부거든요. 사실 그거 갖다가는 어깨를 크게 만들 수는 없어요. 입체감과 프레임을 잡으려고 하는 운동이라고 하면 전면, 측면, 후면을 무수히 건드려 줘야 돼요. 전면은 우리가 하는 가슴 운동이라든지 어깨 운동, 프레스 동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부분이라서 우리가 가장 덜 건드리는 후면부터 많이 건드려 줘야 된다는 거죠. 단순히 나는 어, 어깨 혹만 있으면 돼, 그렇게 해서 사이드 레터럴을 고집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렇게 해서는 어깨가 각이 지기가 어렵다는 거죠.
정확한 비율에 대한 데이터는 없어요. 하지만 이제 제가 이제 추천하는 범위 내에서는 전면이 일이라고 하면 저는 이제 측면이 오, 후면이 사. 프레스 동작에서 이미 전면이 가장 많이 개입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면을 따로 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왜 이 동작을 통해서 먼저 선피로가 가면 나중에는 내가 고중량을 들려 해도 들 수가 없거든요. 균형 있게 골고루 건드린다라고 하면 후면의 비율을 더 높여주던지 아니면 측면의 비율을 높여주던지, 프로들 같으면은 후면이 칠까지는 가야 돼요. 그리고 측면이 삼 정도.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깨 운동 어, 실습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좀 전에 이론 설명으로 뭐라고 했어요? 어깨에 프레임을 결정짓는 데 있어서 어깨는 도형미를 준다고 했죠. 그 도형미란 게 뭐냐? 자, 여기서 어깨를 이렇게만 꺼내오면 어깨가 각이 지죠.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어깨의 모양뿐만 아니라 어깨 전체적인 매스 훈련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첫 번째 가장 중요하죠. 어깨의 사이즈를 만드는 데는 이 프레스가 필요해요. 너무 구십 도로 세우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등 때문에 사실 몸이 살짝 앞으로 빠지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팔꿈치 부상의 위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기대서 누울 수 있을 정도로만. 그 다음 팔꿈치는 내렸을 때 이 손목하고 팔꿈치 위치가 수직이 되는 정도까지. 팔꿈치가 너무 깊게 빠져버리게 되면 회전근개 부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깊게 빠지지 않는 선에서 여기서 어깨로만 이렇게 들어 올리려고 하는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바는 자, 인중까지 내려주시는 거예요. 내 인중까지. 자, 이 상태에서 들이마시고 후, 후, 후. 뒤로 기대서 누웠다고 해서 팔꿈치 각도가 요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냥 수직을 이용해서 그냥 수직으로 내려주시는 거예요. 프레스도 마찬가지로 끝까지 밀되 어깨가 빠지지 않는 선까지. 대신에 팔은 쭉 피려고 하셔야 돼요. 우리가 천천히 내렸다가 폭발하는 힘으로 밀어 올리라 그러잖아요. 사실 이게 고중량이면 제가 이렇게 으쓱대진 않는데 원래 중량이 쳤을 때 속, 속력을 알려드릴게요. 빵! 하나, 둘, 셋. 빵! 하나, 둘, 셋. 그래서 모든 프레스 동작은 이완 동작을 삼 초 정도로 갖고 그리고 수축 동작을 일 초로 갖는 게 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하지만 사실 중량이 실리게 되면은 그 속도를 체감할 수가 없어요. 혼자 속으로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기르시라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덤벨 프레스로 넘어왔는데요. 덤벨 프레스도 어깨 그 볼륨을 갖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운동이에요. 사실 이 덤벨은 균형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사실 고중량을 다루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바벨로 인해서 먼저 고중량을 다룰 수 있을 만큼의 중량을 충분히 어, 다뤄주고, 그 다음 이제 덤벨로 내려와서 어, 바벨보다 조금 적은 중량으로 인해서 이제 좀 더 고볼륨 트레이닝을 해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저희 그 핏플렉스 회사 손목 보호대 있지 않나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 보호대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 이게 그냥 차고 이제 압박을 해서 관절을 고정해 주는 것도 좋지만은 이 안에 체온이 올라가면서 부상을 훨씬 더 예방을 해줄 수 있습니다. 헬스 용품들도 디자인이 좋아졌어. 디자인이 좋으니까 찰만해. 밀리터리 프레스와 그리고 behind neck press와는 각도가 다르게 귀 옆에서 시작할 수 있어요. 귀 옆에서 그대로 올려주고 그대로 내려주고 그대로 올렸다가 그대로 내리고 후. 이 덤벨 같은 경우는 팔꿈치를 밖으로 벌릴수록 어깨 바깥쪽이 도움이 돼요. 하지만 이게 잘못하면 내릴 때 부상이 굉장히 커져요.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이 어깨선 따라 그대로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려와 주시면 돼요. 우리가 굳이 그 웹상에서 봐서 억지로 호를 그릴 필요 없어요. 내가 억지로 호를 그리면 어떻게 됐어요? 전완에 이제 힘이 더 많이 들어가겠죠. 이거를 억지로 이렇게 보낼 필요도 없고 내려올 때 밖으로 뺄 필요도 없어요. 밖으로 빼게 되면 어깨 부상이 굉장히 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덤벨 안쪽만 수직 운동이 되게끔. 많은 분들이 여기서 시작해서 이 이두를 귀에다 붙이려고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이 팔꿈치와 이 어깨가 하늘 방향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또 중요한 거 속도, 천천히 내렸다가 쭉, 천천히 내렸다가 쭉. 처음에 이렇게 각도로 했던 사람들도 보면 나중에 보면 요렇게 밀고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미는 거죠. 이렇게. 초보자, 숙련자 다 똑같습니다. 다만 내가 초보자다, 이 멀티벤치의 각도를 살짝 인클라인보다 조금 더 높게 살짝 기댈 수 있을 정도로, 내가 숙련자다 됐다, 좀 더 중량을 올려야겠다, 벤치 한 각도만 눕히시면 됩니다. 훨씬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어깨 운동에서 프레스 동작까지 끝내봤는데요. 이제 프레스가 끝날 시점이면은 사실 어깨에 힘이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럴 때 좀 더 많은 테크닉을 요구하는 후면 삼각근에 먼저 투자를 하라고 어, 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면하고 측면은 우리가 지금 정면에서 다 보여져 있어요. 자, 후면 꺼내올까요? 후면 앞으로 나와봐.
자, 후면 나와, 나왔죠. 네. 그래서 후면 삼각근은 우리가 bent over, 뭐 레터럴 레이즈 같이 구십 도로 숙여서 하게 된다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허리와 승모의 통증을 호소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런, 어, 인클라인, 어, 벤치에다 이 가슴까지만 이 밖으로 빼게 되면 우리가 구십 도로 숙인 각도랑 똑같아요, 상체가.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쭉 빼주면 돼요. 후. 이 승모와 후면 삼각근에 이 홈이 생길 수 있어요. 이 홈이 생기게끔 멀리 이렇게 빼주는 거죠. 멀리. 항상 이 승모와 후면 삼각근을 분리시켜 주려고 하는 이 동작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럼 고중량으로 했을 때는 절대로 분리가 안 되겠죠. 왜냐? 멀리 빼라고 했는데 이게 무거우면 요렇게밖에 못 들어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승모근 운동이 되겠죠. 그래서 가볍게 해서 몸에서 멀리 뺀다 생각하시면 돼요. 멀리. 또 한 가지 팁이 있다면, 저는 고개를 숙인 것보다 고개를 딱 들어서 이 승모를 딱 눌러버리는 거예요. 승모가 못 움직이게끔. 손등이 하늘로 가게 하는 것보다 손날로 멀리 이런 식으로. 축은 항상 후면과 승모 사이에 이, 이 골이 있는데 이쪽을 이제 축으로 삼으라고 하는 거지, 더 많이 들게 되면 어떻게 됐어요? 이 가운데가 접히죠. 승모가 축이 돼버려요. 많이 들려고 하면 안 돼요. 힘껏 들게 되면 가운데 승모가 축이 된다는 거예요. 이 축이 가운데로 넘어오기 전에 밖에서 잘라내려고 해야 돼요. 이렇게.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뭐 일, 이 킬로그램도 충분히 자극을 할 수 있지만은 이게 느낌이 없다라고 하면은 맨손으로라도 계속 연습하는 버릇을 들이셔야 돼요. 숙인 상태에서 이 팔만 들고 계셔보세요. 후면이 아플 때까지. 그러면은 후면 삼각근에 대해서는 제가 뭐 설명이 좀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은 뭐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해보고 만약에 그래도 느낌을 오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십시오. 제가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쉬운 방법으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운동 루틴의 마지막 순서인데요. side lateral raise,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어깨 운동 루틴 중에 하나일 거예요. 하지만 저는 side lateral raise를 그렇게 비중을 많이 두는 편은 아닌데 이왕 하는 거에 저만의 방식으로 side lateral raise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랩은 무조건 착용을 하셔야지 전완에서부터의 협응근을 없애야 된다라는 거죠. 인싸 아이템인데 이거.
이 부분이 그 페라리 핸들이라는 거지, 재질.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스트랩 끝에 닿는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에 이제 굳은 살이 많이 배기거든요. 어, 이게 되게 면이 부드럽네, 이거. 이거. 자, side lateral raise. 절대 전완에 힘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모든 운동은 어깨를 밖으로 빼라고만 얘기해요. 밖으로 빼려면 팔꿈치를 무조건 쭉 펴야 되거든요. 팔꿈치를 쭉 펴려면 이 그립의 힘이 덜 들어가야 돼요. 스트랩으로 단단히 고정을 시켜서 몸에서 멀리 빼주시는 거예요. 멀리, 멀리, 멀리. 많은 분들이 사이드 레터럴 위로 들거나, 예? 아니면은 정말 밖으로 크게 들거나. 예? 저는 이 어깨보다 위로 올라갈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Side lateral raise는. 여기서 그대로 저항을 잡고 내려주시면 돼요. 팔 쭉 핀 상태에서 쭉. 처음부터 무게를 치게 되면 shrug와 같은 원리잖아요. 그럼 승모 운동이 되겠죠. 제가 어깨 운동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승모와 어깨를 분리시켜라. 제발 좀. 분리를 시키려면 몸에서 승모 잡고 멀리 빼버려. 이렇게 멀리. 어깨가 밖으로 빠지게끔. 그래서 가볍게 해가지고 저는 이렇게 해서 손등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치는 연습부터 해보고, 치는 거 한 이십 개 하고, 그 다음 팔꿈치를 쭉 펴서 바깥쪽으로 들어주는 연습. Side lateral raise라고 하면 팔 무게가 올라갈수록 팔꿈치가 구부러지게 돼 있어요. 팔을 폈을 때는 중량을 달 수가 없기 때문에 가볍게 해서 어깨에 어, 강한 자극을 요구를 하게 하고, 그 자극이 길이 열렸을 때 그때 무게를 조금 올려서 팔꿈치 살짝 구부리고, 그래서 더 늘려서 살짝 구부리고, 요 정도까지는 사실 프로들도 허용을 하지만 구십 도는 사실 어깨 운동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대부분 일상적인, 어, side lateral raise는 쭉 핀 상태에서 한 사십오 도 구부리고 이런 식으로 들 거예요. 근데 쭉 폈을 때가 먼저 선행이 됐을 때 이 단계로 넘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도 아직도 쭉 펴고 하는 운동을 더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항상 근육은 건드리긴 어렵지만은 처음에 시작의 길을 잘 열어놓으면 나중에는 어떻게 해서든 그 내가 원하는 근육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원리만 잘 아시면은 앞으로 운동은 더 재밌고 편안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간단한 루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회차가 지날수록 더 세분화된 어깨 운동이 이제 진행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궁금한 게 있으면 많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 댓글에서 또 선정되면 또 더 좋은 사은품과 함께 저희가 또 진정성 있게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핏플렉스와 함께하는 프로팁 황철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나 갖고 간다.